31일 새벽 RBW가 공식 SNS에 하나의 중국을 지지하는 글을 올렸다가 삭제해 화제가 됐습니다. 31일 새벽 RBW 공식 Instagram과 웨이보 계정에 우리 회사는 하나의 중국 원칙을 고수한다는 내용의 글이 영어와 중국어로 게재됐습니다. 하나의 중국은 중국 대륙과 대만 섬, 홍콩, 마카오는 절대 나누어질 수 없는 것이고 합법적인 중국 정부는 오로지 하나라는 주장을 뜻하는 원칙으로 중국이 대만 등을 고립시키기 위해 주장하고 있는 방침입니다. 종종 국내 아이돌 그룹으로 활동하고 있는 중국인 멤버들이 자신의 SNS를 통해 이 같은 내용을 올리며 하나의 중국을 지지하는 글을 올려 여러 커뮤니티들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주기적으로 네티즌들이 게시글을 끌올해 종종 논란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RBW 공식 계정의 게시글에 네티즌들은 해킹을 당한 것이 아니냐는 의심을 했지만 논란이 커지자 RBW의 공식 SNS에 게재된 게시글은 삭제됐습니다. 그리고 Instagram을 통해 내부적 협의되지 않은 내용의 게시글로 혼란을 빚어 죄송합니다라는 게시글을 한국어, 영어, 중국어로 업로드했습니다. 이후 공식 입장을 통해서 금일 새벽 내부적으로 논의되지 않은 게시글이 회사 SNS에 업로드되었습니다라며 확인 결과 직원의 단독 행동으로 빚어진 일이며 발견 즉시 삭제 조치했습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이로 인해서 많은 분들께 혼란을 드린 점 사과드립니다라며 추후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재발 방지를 위한 강력한 조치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원의 개인 행동이지만 심려를 끼쳐 죄송합니다라고 사죄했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내부적으로 논의되지 않은 게시글이라는 거는 지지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을 수도 있다는 거잖아. 협의는 없어도 찬성하는 사람은 있었다는 거고 웨이보 관리를 한국인이 하기엔 어려우니까 중국 쪽 관련된 직원이 있었겠지. 근데 웨이보랑 인스타랑 비번이 같았을 수도 있는 거고 직원 한 명 때문에 지금 이게 뭐야. 안 그래도 솔로로 컴백하는 소속 가수 있는데 저거 게시글 올렸다가 지워서 중국 팬덤이 솔로 앨범 공구 모금한 거 환불 조치 들어간다고 공지 올라왔던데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RBW에는 마마무를 비롯해 원어스, 원위, 브로맨스, 퍼플키스 등 소속되어 있으며 마마무의 멤버 휘인이 2019년 9월 발표한 두 번째 솔로 싱글 소호 이후 1년 7개월 만에 솔로 앨범을 발표하고 활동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헤드라인이었습니다.